2023년 2월 8일 수요성경공부 시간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1장 8절로 15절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생각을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로마서 1장 8절로 15절의 말씀은 바울의 개인적인 글입니다. 로마로 가고자 하는 바울의 소원, 그 마음이 담겨져 있는 이야기입니다. 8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바울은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 감사의 이유는 그들의 믿음입니다. 그것도 온 세상에 전파된 믿음입니다. 이 말에 근거하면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바울이 지금 로마로 가고자 하는 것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 예수를 전하기 위함이라기보다는 예수를 알고 믿는 로마에 있는 성도들과 함께하기 위함입니다. 이처럼 이 성경은 무슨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믿는 그리스도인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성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기보다는 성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 사람에게 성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된다. 곧 우리는 성경을 보고 들으며 이 성경에서 창조주 하나님을 발견해야 합니다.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우리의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그래야 이 성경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되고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알게 됩니다. 그런 자가 바로 하나님을 믿는 자입니다. 아마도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 바울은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 바울의 감사를 어렴풋하게 알 것 같습니다. 먼저는 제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간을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작년 말 통계에 따르면 한국 교회를 떠난 사람이 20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물론 코로나라는 특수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도 잘 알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개인의 즐거움과 목적을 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 살면 더 편하고 더 좋은 세상으로 생각하기 때문이겠죠. 사실 그렇게 보입니다. 지금 우리 사회 신자유주의, 자본주의 이렇게 부르죠. 이러한 사회에서는 당연해 보입니다. 자신의 노력으로, 그죠? 자신의 개발로 나의 삶을 더 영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게 합니다. 더 많은 것들을 소유하면 행복할 것으로 생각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 사회는 더 많은 것들을 소유하도록 여러 상황들을 만들어 갑니다. 그 결과가 어떠한가요? 지금 우리가 보는 그대로 이 세상은 개인주의화 되어 가고 있습니다. 더욱 강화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그렇게 지금 맞춰지며 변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과 개인주의, 지금 살아가는 이 신자유주의, 이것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에서, 그죠? 지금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갈지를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보암직하고 먹음직하다 하여 지금의 세상 방식, 그죠? 자유주의, 자본주의, 이런 개인화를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개인화가 아니라 공동체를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 공동체이든 사회 공동체이든 이 세상은 함께 살아가는 공간임을 그리스도인이라면 알아야 합니다. 그렇죠? 하나님을 믿는 자라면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반대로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공동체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살아가는 우리 사회가 그렇습니다. 개인의 삶에 더 집중하게 합니다. 지금의 사회에서 그렇게 하지 않으면, 곧 대중성이나 유행을 따르지 않으면 이상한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대중성, 유행이 좋아 보이지만 그것이 진리는 아닙니다. 우리에게 진리는 하나님 말씀, 성경입니다. 곧 하나님입니다. 세상은 그렇게 살아가는 이들, 곧 성경의 가치관으로 사는 사람을 이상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초대교회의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그러한 이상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그런 이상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최고의 칭찬은 아닐까요? 세상이 볼 때 그리스도인들이 왜 이상한 사람일까요? 오늘 말씀 9절 바울의 모습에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곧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중심에 계시기에 나는 항상 내 기도가 아니라 너를 위하여 기도한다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나타나고 있지는 않지만 10절을 배경으로 생각해 보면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도 속히 바울을 만나기를 바랬음을 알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바울을 위해 기도했을 것입니다. 세상의 시각에는 이 행동이 이상한 사람입니다. 자기를 위함이 아니라 너를 기억하고 너와 함께하기를 바라는 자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들은 서로의 존재를 생각하며 서로 인정합니다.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함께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의 하나님으로 찬양하는 그 모습이 오늘 바울이 말하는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그에게는 너라는 존재가 나와 상관이 있습니다. 그에게는 왠지 신경이 쓰입니다. 두드러지게 혹은 크게 표현은 하지 않더라도 서로에게 신경을 씁니다.
제가 길벗교회를 시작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 관심이 조금은 부담은 되었지만, 그리고 제가 그들에게 신경 쓰인다는 그 사실에 미안은 했지만 한편으로는 감사했습니다. 우리에게 너라는 존재가 왜 신경이 쓰일까요? 그 이유는 성경이 그렇게 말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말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믿기 때문이라는 거죠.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로 고백하기에 우리는 서로가 형제 자매로서 신경을 쓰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마르틴 부부의 책처럼 우리는 나와 그것이 아니라 나와 너의 관계입니다. 나의 나됨은 내가 있음이라고. 곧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서로의 모습에서 하나님께 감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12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서로가 서로에게 안위함, 곧 힘이 되어준다는 것이겠죠. 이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나라는 존재는요, 누군가에게 힘을 주는 존재입니다. 누군가에게 위로와 안위함을 주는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힘이 되어주는 존재인가요? 우리 존재가 대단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존재입니다. 여기서 힘은 우리의 노력이나 능력이 아닙니다. 서로에게 힘이 되고 격려가 되는 것은 말씀에서 말하듯이 너희와 나의 믿음, 곧 우리의 믿음이라는 겁니다. 반면 개인에게 집중하는 것으로는 다른 사람에게 힘을 줄 수 없다는 것이겠죠. 칼 바르트는요, 자기에게 집중하는 것을 개인의 부유함으로 표현했습니다. 곧 자신의 부유함은 다른 사람에게 힘을 주지 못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부유함은요, 자기 긍정입니다. 자신에게 있는 것에 운명을 거는 자입니다. 그것이 물질이든 권력이든 명예든 그 어떠한 것이든 자신의 노력과 자신의 능력으로 자신의 운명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자입니다. 이런 개인의 부유함 혹은 자기 긍정으로는 누군가에게 힘을 주거나 위로를 주거나 함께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기에는 자기가 너무 크기 때문이죠. 칼 바르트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는 긍정의 인간이 아니라 오히려 부정의 인간. 다시 말해 그와 같은 빈 공간이 있는 사람이다. 바로 이 빈 공간을 통해 그는 다른 사람에게 무엇인가로 존재한다. 긍정의 인간은 자신으로 가득 차 있는 존재입니다. 반대로 부정의 인간은 자신을 비운 자입니다. 물론 자신의 것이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것이 너무 없는 사람은 자존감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것으로 너무 채운 사람은 반대로 자만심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바르트는 자신에게 빈 공간을 두라고 합니다. 그 빈 공간을 통해 내가 다른 사람에게 무엇인가로 다가간다. 그에게 힘이 된다 라고 말합니다. 그 빈 공간에 무엇이 채워질까요? 오늘 바울이 말하는 믿음입니다. 너와 나의 믿음. 내 것도 내 것도 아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믿음이 거기에 머물게 됩니다. 빈 공간에 머무는 그 믿음이 서로에게 격려가 되고 서로에게 힘이 되는 것입니다. 수학에 나오는 용어 중 교집합이 있습니다. 그 교집합을 생각하면 조금 쉽게 이해가 됩니다. 바로 너와 나의 교집합이 이 빈 공간입니다. 그 교집합 부분으로 인해 그 다른 부분, 곧 나라는 존재가 더 풍성해지는 것이죠. 바울은 그 교집합의 부분에 채워질 것을 11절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 곧 신령한 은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신령한 은사로 우리가 서로 견고해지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곧 그 신령한 은사는 방언이나 예언 혹은 병 고치는 것, 혹은 우리의 자리에 따라 목사나 교사나 장로 등등 이러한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입에 닳도록 말하는 복음 예수 그리스도이겠죠. 곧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 사랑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교집합이 크면 클수록 나와 너는, 너와 나는 우리가 되어집니다. 이 믿음은 믿는 자에게만 우리가 되게 하지 않습니다. 그것에만 머물지 못합니다.
억수 같은 비가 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하수구 구멍에 조금 작거나 나뭇가지 같은 이물질이 쌓인다면 물은 넘쳐버리죠. 그 넘치는 힘은 머물게 하지 않습니다. 값없이 나에게 주어진 사랑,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는 그 믿음은 나에게만 머물 수 없어 우리에게로 흘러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흘러간 넘치는 그 사랑의 힘은 8절의 표현처럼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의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누구를 만나든 무슨 일을 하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의 삶, 우리는 살아내어야 할 것입니다. 14절에서 바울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바울에게 부어진 감당하지 못할 그 사랑은요, 자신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넘치는 그 사랑은 이제 흘러 흘러 그들에게, 헬라인이든 야만인이든 지혜가 있든 어리석었든 상관없이 모두에게 전해졌습니다. 우리에게도 부어진 그 사랑이 있습니다. 그 사랑은 우리에게만 멈출 수 없습니다. 우리와 함께하는 그 누군가에게 전해지도록 우리의 삶이 사라져야 합니다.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는 우리가 얼마나 서로에게 의존하는 존재이며 서로에게 책임이 있는 존재인지를 깊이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곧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는 그 믿음은 오늘 말씀에서 바울을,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나를, 너를, 우리를 존재하게 합니다. 그 사실이 우리의 힘입니다. 우리를 살게 하는 힘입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15절에서 할 수 있는 대로라고 말합니다. 할 수 있는 대로 온 힘 다해 그 사랑을 머물게 하지 않고 넘치게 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칼 바르트는 바울의 이 마음을요, 함께 하늘나라의 문을 두드리고 함께 움직이는 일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우리는 그 일을 함께, 그 사랑을 함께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우리 삶의 본질인 그 사랑에 머물게 하시고 그 사랑을 할 수 있게 하신 사랑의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